하트.
하트?
이렇게?
어, 맞아, 맞아, 맞아.
맛있죠?
안녕하세요, 하윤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윤이가 이제 다섯 살 되고 유치원에 가니까 계속 감기가 떨어지잖아요. 지금 한 달째 거의 콧물 기침으로 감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좀 비타민을 좀 알아봤어요. 기존에 먹던 비타민 영양제가 있는데 이번에는 좀 하윤이가 약 거부감이 있어서, 항상 애들은 젤리 좋아하잖아요. 하윤이도 젤리를 워낙 좋아해요.
맛있죠?
그래서 젤리 타입과 그리고 곰돌이 모양으로 된 짜잔! 리틀팡 성장 튼튼이랑 리틀팡 키즈아이. 이 성장 튼튼은 멀티비타민이에요. 멀티비타민이고 이게 하루에 두 개 먹거든요.
이렇게?
어, 맞아, 맞아, 맞아. 맛있나? 두 개를 먹으면 어, 비타민 자체가 멀티비타민이라서 뭐 충분한 영양소를 만족할 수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키즈하이예요. 키즈하이 같은 경우는 하루에 세 알을 드시면 되는데 뭐 두 개 다 더 맛있고 뭐 곰돌이 모양이고 뭐 젤리라서 뭐 아이가 뭐 하루에 다섯 알 정도는 그냥 기본으로 먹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성장 튼튼 이 멀티비타민부터 한번 뜯어봤는데요. 깔끔하게 밀봉이 돼 있죠? 아, 이렇게 별 모양도 애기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모양들이죠. 다들 젤리입니다. 말랑말랑한 젤리고요. 달 모양, 달 모양도 있어요. 이 성장 튼튼 멀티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구미도 성장과 발육에 필요한 오 종 영양소가 하루 섭취량 백 퍼센트 이상을 젤리에 쑥쑥 담아서 두 알만 드시면 충분히 애들한테 멀티비타민 역할을 할 것 같고요. 천연 레몬 향료를 사용해서 향기가 되게 레몬 향이 많이 납니다. 달콤한 향이 되게 지금 많이 나거든요. 합성 향료가 전혀 들어간 게 아니에요. 지금 이 레몬 향료 같은 경우는 천연 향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합성 향료가 아닙니다. 그리고 감미료도 없고요. 젤라틴이 무첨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먹기 위해선 또 원산지를 꼼꼼하게 따져볼 수밖에 없잖아요. 리틀팡은 중국산이랑 일본산 원료를 절대 사용하지 않았어요. 알레르기 걱정 없이 우리 아이가 잘 먹을 수 있도록 정말 안전하게 꼼꼼하게 만들었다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 한 통 같은 경우는 육십 일분이라서 육십 급이거든요. 육십 급이면 하루에 두 알씩 해서 총 삼십 일, 한 달치라서 굉장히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음, 한번 사이트 들어가서 한번 가격도 한번 보시고요. 지금 우리 아이가 삼 세 넘었다 싶고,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가기 전이다 싶으면 이 제품을 한번 드셔보면 애가 먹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키즈아이 제품을 소개 한번 해볼게요. 아까 성장 튼튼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이제 기린인가요? 기린 모양인데 키즈아이 같은 경우는 호랑이 맞죠? 호랑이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 같은 경우도 밀봉이 되어 있어서 믿고 안심하고 드실 수 있겠죠? 귀여운 곰돌이, 곰돌이 모양이네요. 하루에 총 세 알을 먹으면 됩니다. 뭐 아침, 점심, 저녁으로 먹어도 되고요. 한 번에 세 알 먹어도 상관없어요. 칼슘하고 마그네슘하고 아연하고 비타민 D가 들어있어서 국산 딸기 과즙으로 맛있게 만들고 곰돌이 모양 츄어블로 맛있게 어린아이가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으니까, 리틀팡의 원칙이 뭐냐면 이렇게 누구나 아이들이 쉽게 먹을 수 있게 먹는 즐거움뿐만 아니라 보는 즐거움까지 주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약을 싫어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 제품을 쉽게 먹을 수 있어서 저는 적극 추천드리고요.
뭔데? 봐봐. 뭔데?
하트.
하트? 한번 먹어봐봐.
이건 별 모양.
아니, 무슨 냄새인지 맡아봐봐, 안에. 어때?
모양 냄새.
맞아, 맞아. 레몬향 안 나? 오렌지 냄새 안 나?
모양. 이렇게?
어, 맞아, 맞아, 맞아. 맛있나?
맛있죠?
그건 또 뭔지 한번 열어봐봐. 그건 뭔데? <gasps> 음.
비타민 같은데?
비타민 같나? 맛있나? 먹을만하나? 맛있나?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빠이빠이.